41년 동안 플러싱 주민들의 큰 사랑을 받아온 H마트 유니온점이 오늘 새벽 화재가 발생해 상당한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뉴욕시 소방국에 따르면 화재는 23일 새벽 4시쯤 발생했고 1시간 이상 타다가 결국 진압됐습니다. 이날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 130명의 소방관들이 출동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소방국은 이날 정오까지 지하에 있는 연기를 빼내는 작업을 진행했고 이후 H마트 관계자들은 마트 내부를 확인하고 중요한 물품을 꺼내왔습니다. H마트 관계자에 따르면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해야 되겠지만 전기 퓨즈로 인해 화재가 발생했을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H마트 유니온점 앞뒤로 설치된 유리창은 모두 깨지는 등 소방국의 진압 과정에서 전 매장이 피해를 입어 매장을 복구하는 시간이 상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1984년에 설립된 H마트 유니온점은 지난 41년 동안 한인 이민자들의 먹거리를 책임져 왔습니다.